유명 가수님이 드시고 심하게 맛있다고 하신 뚝딱이형 애호박국밥 레시피를 정확한 계량으로 리메이크해봤어. 시작! 먼저 팬에 식용유를 부어준 다음 다진 생강, 대파, 채 썬 당근, 한입 크기로 자른 불고기용 앞다리살을 넣고 볶아줘.
형, 근데 유명 가수님 팬 아니셨나요?
내가 옛날에 사진과 앨범을 모으곤 했었는데 와이프한테 혼나고 다 치웠단다.
아!
고기가 익으면 고춧가루를 넣고 딱 십 초만 더 볶아줄 거야. 그리고 물을 부어준 다음 멸치액젓, 소고기 다시다, 미원, 후추, 다진 마늘을 넣어줘. 마지막으로 채 썬 양파, 청양고추, 애호박까지 넣고 팔팔 끓여주면 애호박찌개 끝.
이건 무조건 밥을 말아서 드셔야 국물이 찐득찐득해지면서 훨씬 더 깊고 맛있어진답니다.
잼민이 말대로 이건 밥 위에 얹어서 국밥으로 먹어도 맛있지만 삶은 칼국수 위에 올려 먹어도 맛있단다. 애호박 칼국수까지 끝.
이게 한식 국밥과 중식 짬뽕의 딱 중간 정도 되는 맛인데 맛있으니까 꼭 만들어보세요.
뚝딱.